유전자검사로 시작된 절교 이 화.
일어나, 일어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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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여기 사람! 사람 좀 불러주세요! 여기 사람 좀 불러주세요! 여기 사람 좀 불러주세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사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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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똥 마려! 아, 똥 마려. 아, 똥 마려. 아, 똥 마려. 아우. 아, 상태. 어? 오빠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오빠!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가? 일어나!
이 녀석 뭐야?
하지마!
고치끼리!
하지마!
이 녀석 뭐야 이거? 어, 죽었나?
몰라, 빨리.
어, 죽었나?
여기 사람 좀 불러주세요! 여기야! 여기야! 오빠! 일어나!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일구! 일일구! 일일구 불러! 일일구! 일일구. 여보세요? 거기 일일구죠? 여기 사람이 다쳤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여기요! 여기에요! 여기 와주세요! 여기요!
무슨 일일까?
아, 이 사람이 많이 다쳤어요. 어떤 사람한테 맞고 갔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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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뜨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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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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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빨리 여기 처치해주세요.
사망하셨습니다.
자, 빨리, 빨리 해주세요.
네. 사망이다.
삐.
사망했습니다.
아, 영상 사진을 세우고 팝콘도 못 먹었어. 팝콘이나 먹어. 영상 사진으로라도 팝콘 먹어. 먹어. 맛있게 씹고 있어.
진짜 죽은 게 아니므로 저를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엄마 더 올려.
다 털었으니까
팝콘 좀 먹어. 팝콘 좀 먹어.
그냥
어, 왜요?
어, 이거 마셔. 난 왜 듣거나 거기.
아,
마셔. <laughs> 동막기를 잘했군. 고생했다. 나 이제 나만 남네.
야, 소수다.
마지막 인물 소개. 불륜역 이름 소희수. 니 뭐라?
저는 여, 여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이민주.
아, 먹고 있는 사람한테.
남자 주인공 이태훈. 의사역 김교수.
그다음 본명이 아닙니다.
소방관역
소방관이 아니지?
아 일일구역 일일구역 최수희역.
누가 더 주세요. 네네네네.
이름은 본명이 아닙니다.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여자 주인공 엄마역 최소 김.
감독 소개가 있겠습니다. 감독인
이감.
이감독.
마지막 해피엔딩.
해피엔딩 시작! 시작! 야야야 해야지.
아, 알겠다.
시작! 야야.
야야! 야야야!
안녕 해야지.
끝!
아니 저희는 저희는
아, 감독, 감독 꺼주겠습니다.
아니 아니.
씨발!
감독은 꺼지겠습니다. 저희는 유전자검사로 시작된 절교였습니다.
보자! 아니, 이, 어, 먼저 갈게.